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카리스마 가드.
카제쿠로입니다. 예, 인사 주세요.
카리스마 가드.
아, 마이크 안 되시는 분들은 채팅으로요.
카리스마 가드.
No!
인사를 하라고. 인사를 하라고.
아, 인사. 안녕하세요. 하얀색 물체를 보고 있는 리니아입니다.
레미야.
M이야?
뭐 <laughs>
저분이 먼저 하시네요.
그니깐요.
아, 끝난 거구나.
네. 일단
자기소개 끝났어요. 다음.
저요?
조핸드님이시고.
하란 말이야! 하란 말이야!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잠깐만 스킨 좀 바꾸자 그 사이에.
하란 말이야!
솔직히 말로
안녕하세요. 저 오늘 처음으로 목소리 썼고요. 됐어요. 끝.
네, 예님입니다.
아니, 아까부터 누가 과자를 드시는 거죠?
저요.
저도 주세요.
내 거는
이거? 누가 흰색 물체 줄래? 너 흰색 물체잖아.
아,
너가 아니잖아.
흰색이어도 또 다른 흰색을 보여주마.
카제님.
네?
당신의 전 캐릭터가 저기 있네요.
크리퍼요?
네.
누가 크리퍼?
저거
저분도 그거 뭐지? 그 자기소개 부탁하면 안 될까요? 그 스토리 진행할
네, 스타 친구님 지금 녹화하고 있기 때문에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여기 검은 마스크고요. 검은 마스크님이 저는 아침부터 같이 했어요.
채팅. 이래서 비밀방이 필요한 거구나.
다음부터 그냥 방 하나 만들고 할까요?
어 후광이 그냥 아주
그럴까요?
어쨌든 우리 <laughs> 잠깐 스킨 좀 다시 바꾸고 오겠습니다.
후광이 아주 그냥. 그래서 캐릭터 뭐야? 캐릭터 뭐임? 캐릭터 뭐임?
에밀 앙 리아띠
근데
에밀리아?
리아테스.
에밀리아, 레밀리아?
어?
네, 녹화요, 녹화. 자기소개 한번 부탁할게요.
노가리 까는 개구리님도 보셨네?
개구리?
그 저번에 우리 어제 할 때요.
수학고. 수학고, 수학고, 수학고.
전부 다 동방이니까. 자, 밸런스 파괴 들어갑니다.
저기요, 당신 아니에요. 여기가 환상향? 아닌데?
<coughs>
내 앞에 무릎을 꿇어라.
젠소쿄.
겐토.
이 겨드랑 뭐?
아니, 이분 모자이크 처리해야 될 것 같은데요?
화면에 안 나오게 할 거예요.
안돼, 보면 안돼, 보면 안돼.
노가리 까는 개구리님 지금 녹화 중이라 스킨 좀 바꿔주세요.
화면 바꿔요. 화면 눌러요. 저기, 개인님.
스킨 좀 바꿔줘요. 아, 녹화도 좀 하자 제발.
아니, 개구리님. 아, 개구리님 스킨 바꿔요. 아, 녹화 중이라고요, 님아.
아, 녹화 중인데. 아, 일단 못 볼 걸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아니, 그리고 튀어나왔잖아요.
<laughs> 네, 시청자 여러분, 저도 지금 눈이 아프거든요. 저 스킨 덕에.
아니, 저기요, 눈갱, 눈갱, 눈갱.
후광까지 빗나가고 있어.
<laughs>
경찰의 권한으로 당신을 킥하겠습니다.
제발 스킨을 바꿔줘요. 녹화 좀 하자. 이거 녹화가 아니라 그냥 3분 동안
아, 후광이 진짜 겁나 영롱해.
빨리 안 바꿔요.
장난치는 거잖아. 아,
안 바꾸시면 킥할 겁니다. 아, 됐네. 아, 됐네요, 됐네요.
아, 스킨 바꿨어요?
3월에 영롱했음.
네.
아, 그 흰색깔 무채잖아. 네, 그러면 녹화 시작한 김에 공약 들어가죠. 먼저 이미 가셨으니까.
예.
오케이?
고!
아니, 누가. 아, 저기요. 저 아직 템도 못 먹었는데?
에?
아, 그냥 사면 되죠, 뭐.
오세요. 오세요.
아, 역시. <laughs>
아, 너무하시네, 정말.
오세요. 뒤, 뒤, 뒤.
아.
받으라고요. 저 살 거니까, 이거.
아직 돈 부족하잖아.
안 부족한데?
나보다 부족하잖아.
어? 괜찮아. 100, 80원 있어.
어?
80원 있어. 80원.
아, 80원?
아니, 그 와중에 개구리님은 그 게이 길리 스킨이 마음에 들었다고 되게 완전 말을 뻔뻔하시게 하네.
개구리님, 예님이 진짜 밴할 수도 있어요. 농담 아니고 레알로.
네?
뭐라고?
아, 예님 권한이 있어서 밴할 수 있잖아. 그쵸?
아,
아, 밴은 못해요.
아, 밴은 못해요?
네.
그럼 뭐 돼요?
킥 아니면, 아, 관리자에게 소송!
추방?
아이, 뭐래니. 관리자에게 신고 권한, 신고 글을 올리면 될 것 같긴 합니다.
이거 뭐였지? 그 투표로 밴시키는 거 있었잖아요.
나 돈,
그, 뭐,
그거 시전하면 되지 않나?
나 돈 복구한 동안, 오, 멋져.
4885님이,
자, 건샵에 왔습니다. 우리는
아, 한 번쯤 미국에 가면 여기 와서 한번 총 마음껏 사고 싶은데.
한 번쯤 미국에 오면 여기서 총 훔쳐가 보고 싶다.
어,
네, 여러분들 뭐 들으셨나요? 못 들었다고 하죠?
방금 뭐예요? 방금 뭐죠?
아, 실수로 식칼 샀어. 아.
방금 뭐였어요?
네?
방금 그 좀비들 뭐였어요? <laughs>
제가 뭐라도 하나 말했었나? 아,
아, 시모노프요. 총이요?
아, 아,
뭔가를 봤는데.
아, 이거 M1 갤런드 세계 2차 대전 때 썼던 그 총 같은 거요.
예.
와, military dog이 있다.
너는 그총 지금 쓰레기 취급하던.
네.
양산도 안 되고 있어요, 현재.
시끄러워, military dog 같은 애들아. 녹화를 하자.
오케이.
네, 여러분, 여기 코만도도 있습니다.
코만도?
게릴라는 없나요?
전직 코만도임.
아니, 무슨 총기 상점에 총알이 한 개밖에 안 들어있는 총이 어딨어?
그렇대요.
그러니까요.
아, 원래 하나 더 써야 되나?
보통,
모르죠, 저야.
뭐지? 찬탄 기본적으로 4개쯤 가지고 다니는 게 정상 아닙니까? 전쟁을 해야 되는데.
차.
자,
다
4개,
그럼 콜트나 구매합니다, 전.
뺏겼습니다. 뺏겼어요.
아, 뺏겼어요?
네. 장군님에게 하나 뺏기고, 그 뭐지? 탄약바리한테 탄약 달라 해가지고 하나 뺏기고.
아, 역시 군인.
기부정신이 있어야죠. 아, 근데 기부정신 때문에 망해가고 있어요.
님도 학생이잖아요.
아,
팩트.
팩트는 가끔 아주 좋지만 상대방의 마음을 아프게 한답니다.
범죄예요, 범죄.
범죄까지는 아니고
<laughs> 마음의 범죄.
마음의 범죄는 뭡니까?
마음의 소리가 들린다.
마음을 후려판다고요? 그런 거 상관 있었나?
마음의 폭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묵비권을 행사하세요.
거절하죠.
어?
소송 걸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고트와르.
어, 저거 무슨 캐릭터예요?
나도 저 캐릭터가 궁금하다니까 진짜.
어,
저 스킨 개구리님이 원래 착용하시던 건데, 닉네임은,
어제부터 나왔었죠 저 스킨.
네, 그럴걸요?
어제부터 맞아요. 우리 녹화 전날에 놀고 있을 때
아, 그 뭐지?
저 스킨은 언제가 밝혀내겠다고 했는데 못 찾았습니다.
돼지토비님이,
귀찮아서.
그것보다 어제 돼지토비님이 좀,
어제 진짜 개꿀이었잖아요 맵.
네, <laughs>
나중에 총 찾으니까 엄청났잖아요.
완전 재밌었는데.
링야도 들어오지?
뭘?
어제 링야 니 들어왔으면 진짜 웃겼다니까. 그쵸?
네.
나 어제 아팠는데.
웃음이 끊임없이 나왔을 겁니다. 아, 근데 출혈, 아파, 따이.
아 맞다, 저번에 수면제하고 몬스터하고 학식스하고 레드불 섞은 거를 마셨거든요.
네. 네? 장기 괜찮나요?
<laughs> 아, 괜찮아요. 뭐라도 하나 먹고 해가지고.
저는 오늘 먹이던데.
<laughs> 시끄러 시끄러. 아, 핫식스하고 몬스터 섞어서 마셔보겠습니다.
그거, 근데
아,
어,
그거를 목캔디랑 같이 먹어가지고 혼종이 탄생했어요.
홀스랑 먹었잖아.
어, 홀스랑 같이 먹어가지고 혼종이 탄생했어요.
엄청났죠? 꽤나 엄청났잖아.
젤리가 맛있어.
전 그 음료수 중에서 하나도 안 마셔봤어요.
야,
다.
그거요?
마셔보세요. 엄청날 거예요.
그 혀가, 어, 저기 소방도끼.
아,
뭐 소방 도끼?
어,
나 도끼 좀 줘. 하고 싶은 장난 있어.
뭐,
대체 뭐죠?
몰라요?
설마 팀킬용? 아니겠죠?
<laughs> 겠다 토마호크. 됐어.
응?
소원 다 이뤘어. 이거 팔아야지. 네, 뭔 일 있었나요?
네.
아니, 네.
무슨 일이요?
누구누구가 그 소방도끼를 들고 뛰어오는 걸 목격했어요.
<laughs> 조용조용. 오케이?
예, 예. 아, 붕대 진작에 살걸.
자, 내려가자.
지금 누구 총 얻는 사람 있나요?
저는 권총 씁니다. 총알이 없어.
지금 총알 9구경 하나 7발 있긴 한데
코트용 총알을 찾습니다.
탄창이나 뺄게요. 어차피 전 총을 별로 안 쓰니까. 그것도 권총.
사건이다.
저도 원래 총을 잘 안 쓰는 타입이죠.
근데 길 어디임? 길?
그럼 누구 필요한 분 없나요? 탄창? 그 9구경만 20, 20, 아, 21.
저는 필요 없어요. 저 곡괭이라.
잠시만요. 그거 초록색 박스예요?
아니요, 그건 12게이지. 그 샷건총이요.
그 늑대 그려져 있는 거예요?
네?
늑대.
아, 독수리요?
늑대 아니었나?
그 늑대는 45구경이요.
아, 그럼 없어도 돼요.
그 콜트 지금 탄창 빼면 있긴 한데 4발밖에 없어요.
잠깐만. 아, 길 돌아왔다. 여기 아니에요. 길 돌아왔어요.
아, 그거 제 코트라 쓰세요.
길 돌아왔어요. 저 반,
여기 일단 드릴게요. 45구경이라도.
아, 제 거 가져가세요.
저, 길 저기 아니에요.
그냥 제 거 가져가세요.
길 저기 아니에요.
저 총은 잘 안 쓰니까. 우리 총 버리고 갈래요, 그냥?
아, 잠시만요.
어이, 가자, 가자, 가자.
알아서 오셔서 드시네.
<coughs> 그 길 아니야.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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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그 길 아니야. 그쪽 길 아니야.
근데 사다리 내렸나요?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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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you meet forever.
왜 러너야?
뭔가 들으신 분?
러너. 아무것도 안 들은 걸로.
아무도 못 들었다니 다행이네.
아무것도 안 들은 걸로 할게. 그렇다고 칠게.
저 방금, 저 기공, 아,
어디 와란인 게 없나?
따라오쇼.
샹하이라던가.
따라오쇼. 아, 여기 아니다.
여기입니다.
그쪽이다.
사다리 내려갔어요.
아, 여러분들이 지금 듣고 있는 곡은 신들이 사랑한 환상향입니다.
내려가는 거야.
<laughs> 음악방송 이 정도면 이 정도 음악방송 아닌가?
음악, 브금술사?
제정령 아닙니다. <laughs>
아우씨, 어지러워.
환자 추가요.
텔레토비님이 환자 아니었나요?
아, 그분 정신
<laughs>
<coughs> 오케이.
오케이. 어디지? 아, 맞다, 맞다, 맞다. 그 용접기 있는 사람 용접기?
여기 아니, 여기 아닌데.
용접기
길이 여기구만.
누가 300원으로 용접기를 사서 게이트를 뚫어버리는 게,
300원이라고요?
네, 300코인이요. 정확히 말해서.
살게요. 문제는 이거 한번 사고 나면 팔지를 못한다는 거.
네.
어? 열렸네?
참. 샷건이다. 뭐야.
지하로 이동해야 하지
What?
어이, 무기 좀 맡아줘.
않았나요?
나 저거 죽어올게.
아니, 땅을 못, 아.
아재, 무기 좀 맡아줘. 나 저거 죽어올게.
이런.
갔다와.
레밀리아 씨. 아, 레밀리아사. 아니, 뭐래니.
레미 레미 레미
레미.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요.
레미 레미 제스.
저한테 텔포하세요. 다 죽었어요.
레미 언니, 왜 땅바닥에 구멍이 있다는 걸 알고서도 말을 하시지 않은 거죠?
네?
저기 레미님,
예,
아프다.
잠깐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용접기 찾았어요.
뭐.
곡괭이 들고 가야지.
잠깐만.
곡괭이 들고 가야지.
잠깐만. 야, 위에서 좀비 나온다. 위에서 좀비 와. 처리 좀.
아,
아, 구급 키트 하나 살라니까.
대체 길이 어디지?
왜 우리 녹화할 때마다 사람이 적은지를 알겠다.
사람이 많지만 다 흩어져서 다니게 되는 게 일상이네요.
당연하죠. 한 사람이 한 일을 하면 그 사람을 조금씩 따르고 하니까.
예님, 예님. 저한테 텔포 해주실래요?
그러고 싶은데.
저요?
네.
아, 됐어. 텔포할게.
아, 저기구나.
네.
아, 뭐야. 누가 용접기 썼지?
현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듣고 있는 브금은 네, 린야, 레미니아 스킨을 쓰고 있는 애가 신청한 죽음 왕녀를 위한 서브 테스트입니다.
아, 저리 가. 아, 또 출연 상태야. 빨리 와줘요. 아, 잠깐만. 아, 나 죽는다.
솔직한 말로 가고 싶은데 좀비 때문에 못 가는 거였는데.
나 죽었다.
아, 뛰어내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괜찮아.
아니야, 나 아직 살 가능성이 있어. 체력 3, 2.
엄청 색깔 보이던데.
됐다. 오, 체력 1 남았어.
아, 목 아파. 지금 모가지가 꺾인 것 같아요.
그런가요? 일단은 첫 번째 이유가 너무 흩어져서 다니는 거하고.
예, <laughs> 예님, 어디 계세요?
아, 저요? 지금 SOS 그 콘크리트 아래에 있습니다. 그 마이크 통신하는데요. 아,
따라갈게요.
<coughs> 그럼 제가 그쪽으로 가야 돼요?
요리 좀비가
텔포.
있어요.
아재, 아, 나 부탁할 게 있었는데.
어? What?
내 곡괭이.
나 이미 텔포했는데?
아,
그냥 내가 걸어가지.
필요 없는 총을 버리고 곡괭이를 들고 가. 제발.
아,
아, 철조망. 영상이 15분 정도네요. 오늘은 영상이 15분.
너무 일르다.
이거 텔포 안 했으면 영상 한 20분 정도 갔을 것 같은데요.
아,
그거 진짜 지옥인데 업로드 시간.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레미레미 hi hi.
아, 아, 잠깐만. 체력 12 남았음. 아,
솔직한 말로 creeper 스킨 쓰고는 싶은데 이미 쓰시는 분이 계셨으니까. 안 계시네? 자, 제 고정 스킨은 creeper입니다.
앞으로 제 고정 스킨은 크리퍼입니다.
아.
살려줘.
겹치든 말든 신경 안 씁니다.
잠깐만, 나 아직 나 어지러워.
하긴 FPS
하긴 노래방에서도 무리했는데 게임 녹화까지 하고 있으니까.
멀미나.
보이는 사람만 다 동반 캐릭터면 되겠죠?
아, 멀미나.
멀미약 먹어.
아, 그게 아니지.
맞잖아, 멀미 난다며.
토하면 돼요, 토.
아, 진짜, 진짜 하고 싶은데. 아니, 뭐야, 이거 누가?
어? 어? 또 이래.
뭐.
헬기가 왔다.
핵이다.
구조에게다
핵이다.
튄다.
퍼스트 에스캡터가 되겠어.
간다.
아, 탈출.
아싸.
점프 성공.
아!
네, 여러분들 탈출에 성공했고요. 지금 뉴핸드님 모든 분들이 탈출할 때까지 기다려보죠.
4885님이 시간을 끄신다.
네, 모든 서바이벌들 탈출했습니다.
됐네. 뭐야, 이 호박대가리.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인사드리죠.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 GG.
인사하셔야죠.
바이바이.
자, 린냐님
응?
인사.
<laughs>
그럼 바이바이.